안녕하세요. 50대 유튜버 뚜벅이 엄마입니다. 여자로 태어나 아프지 않고 사는 법. 오늘은 노인성 치매를 예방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매는 무서운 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 친구 중에 하나도 친정엄마의 치매로 매우 힘들어하고 본인도 엄마처럼 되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걱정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친정엄마는 올해 82세인데요. 다행히도 지금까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치아 건강과 기억력이 참 좋으세요. 치아를 놓고 봤을 때 미용상으로 깨끗하고 고른 이를 가지고 계시고요. 기능상으로도 콩도 씹어 드실 정도로 탄탄한 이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소화력도 좋으세요. 기억력도요. 지금 현재 방송되고 있는 연속극의 이해력과 전달력도 괜찮으시고 지난 연속극의 시기와 배우들도 잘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냥 엄마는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라더니 복을 잘 타고났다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매일매일 똑같은 걸 두 가지를 반복하시는 걸 보면서 엄마의 그 반복적인 행동에 건강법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첫째로 엄마가 하는 거는, 엄마는 불교 신자이시기 때문에 염주를 매일매일 돌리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치아를 부딪히는 윗니 아랫니를 꼭꼭 씹는 그런 거를 아침에 눈 떴을 때랑 수시로 하고 계셨었어요. 그래서 저는 책을 찾아보았더니 그 윗니 아랫니를 부딪히는 그 행동이 어마어마한 효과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충치를 비롯한 치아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청력의 강화와 귀울림을 예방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대뇌를 자극하기 때문에 대뇌의 노화를 늦춰주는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러한 방법을 한 번에 60에서 100회 하루에 한두 번 해주시면 자기도 모르게 건강해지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간단한 방법이 건강에 탁월하기 때문에 장수를 하시는 분들이 첫 손에 꼽는 건강법이라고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으므로 건강을 위해서 수시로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더 열심히 꾸준히 해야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